YouTube looking my baby. 예린아, 얼굴 한번 보자. 저희 이거 비디오 우리가 직접 만들어 찍어 오는 거야. Real we are video. I'm making video. 예나, 아빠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거는 제가 쓰는 휴대폰인데 여기 사진 이거 다 저희가 직접 만드는 비디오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올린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게 원본이고요. 이거 원본. 아이고, 이쁘다. 이게 원본이고, 그리고 자, 그리고 이거 마지막에 쓴 사진, 이게 다 원본이거든요. 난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마지막에 올린 그 영상, 어디 갔어? 마지막에 올린 영상. 그리고 이게 영상, 짧은 영상 만드는 거는 저희 같은 경우 이 앱을 쓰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다 제가 만드는 거예요. 만드는 거. 숏비디오 다 만드는 거. 그리고 마지막 거. 이거 보시면 이건 음악이고 이건 글자. 이렇게 다 만들어요. 이렇게 컷 편집 해가지고 이렇게. 이건 사진. 이렇게 다 만드는 건데 이것도 그렇고 또 여기 저희 그때 첫날 애기 나온 날 이것도 제가 직접 만드는 거거든요. 이걸로 직접 글자 이렇게 직접 다 만들어요. 숏으로만 만든 영상이 이 정도. 예전에 올렸던 거는 이제 편집기에서 이미 제거했고 이거 다 만든 거예요. 이렇게. 글자 이거 다 만드는 거예요. 아, 힘들게 영상 이렇게 만들어 올리는데, 힘들게 이렇게 영상 만들어 올리는데 수익 제한 걸리면 진짜 속상하네요. 이거 영상 한 개 한 개 만드는데 거의 일주일 이상 들거든요. 긴 영상은. 지금 영상도, 지금도 지금 이렇게 영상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이번에 이제 업로드 할 거라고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러니까 힘이 쪽 빠지네요, 진짜. 지금 이것도 지금 영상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이번에 올릴 영상. 지금 또 이렇게 영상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인데
볼까?
진짜 힘 빠지네요.
아빠 아.
그리고 이 휴대폰 이거는 저희 긴 영상 촬영용. 이거 보시면 저희가 직접 이렇게 영상 만들어 올리거든요. 다 동영상.
이거 만들고, 이것도 내가 만든 거고, 이것도 우리 애기랑 같이 만든 거고, 다 이제 저희가 거의, 저희는 블로그인데 왜 재사용된 컨텐츠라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컴퓨터로 이제 만드는 영상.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제가 마지막에 올린 이거 긴 영상 이렇게 직접 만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직접 자막하고 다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요. 이렇게 직접 다 만들잖아요, 저희가. 제가 다 비디오 직접 만들거든요. 뭐 다른 사람이 쓴 컨텐츠니 뭐니 이런 거 난 이해가 안 돼서. 재생 버튼 눌러보면 저희 이거 비디오 우리가 직접 만들어 찍어놓은 거예요. Real we are video. I'm making video. 예나 아빠 이거 봐봐.
이거 뭐야?
그리고 이제 그 뭐죠 저거.